안녕하세요. 언제나 파이팅 넘치는 파이팅티비입니다. 저는 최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이팅티비의 정빠입니다.
전국에서 해외에서 뭐 이런 것까지 하는 사소한 고민들, 발톱 밑에 때처럼 지나가다 씹다 버리는 껌처럼 그런 사소한 고민들 많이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가장 큰 어려움을 뭐, 질문이 뭐 있습니까?
네, 오늘 그 대구광역시에서 아, 대구 좋습니다.
대구 좋습니다. 대구. 대구, 대구 막창 아주 좋습니다.
아, 대구 좋아합니다. 아, 막창, 막창 골목 좋습니다.
네, 막창 꼴목 좋습니다. 막창.
아, 정말 그 양념 소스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아, 진짜 대구.
우리 다음에 한번 대구에 가서 한번 촬영해보면 어떨까요?
아, 다음 우리 파이팅 티비는 대구에서 막창골목에서 또 소주 한잔 또 하면서 예, 알코올 방송을 진행하는 것으로 어, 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막창 꼴목. 아, 좋습니다. 네, 한잔 좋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네, 이분이 어, 대구광역시에서 요새 초미세먼지가 너무 극성인데요.
네네. 네네.
초미세먼지.
아, 울림 있네요. 울림 있네요. 아, 가슴 아프네요. 초미세먼지. 정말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아, 근데 뭐 미세먼지도 뭐 초를 칩니까? 뭐 초미세먼지. 아, 미세먼지도 요새는 초를 치나요?
아, 그냥, 그냥 미세먼지는 해결할 수 있는데, 초 쳐져 있는 거, 이게 초 쳐져 있는 것은 좀 이렇게 좀 어렵습니다.
뭐 초미세먼지가 완전히 초를 쳐버리네. 초미세먼지.
예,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예, 예, 초미세먼지.
아, 울림 있는 고민이에요.
예,
아주 어려운 고민인데. 아, 그럼 질문이 뭡니까?
예. 초미세먼지에는 삼겹살이 좋다는데요.
네네.
삼겹살을 몇 킬로 먹어야 완전히 없앨 수 있나요? 이런 질문입니다.
아, 고민되네요.
삼겹살로.
고민돼. 상당히 고민됩니다.
아, 굉장히 과학적인데요. 정말 삼겹살 먹고 탁 닦아버리고 거기다 소주.
네, 아, 이거 예전부터, 예, 예전부터 이렇게 삼겹살 좀 먹어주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쫙 내려간다고 어른들이 얘기했어요.
아, 아, 그렇죠. 이 기름이 또 고기 기름이 또 이렇게 탁 닦아주는 어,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 남의 살이 맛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남의 살이 맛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전 세계 돼지의 삼겹의 칠십 퍼센트를 한국 사람이 먹는 옷이 아십니까?
어, 우리가요?
어, 몰라요?
어? 아, 오늘 처음 알았네.
아, 바보네, 바보.
아, 뭐 칠십 퍼센트, 아, 뭐 그거 모른다고 바보입니까?
아, 전 세계 돼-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나 처음 알았어요. 나도, 어, 삼겹살 우리가 제일 많이 먹는다네, 참.
근데 그 이게 돼지고기 삼겹살을 그냥 먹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돼지고기 삼겹살을 왜 제가 외국을 많이 좀 다니지 않습니까?
어.
아, 내가 네, 네, 이번에 곧 과테말라 갑니다.
엄청 다니시죠? 이번에도 가시지 않습니까? 아, 부럽습니다.
덴버 갑니다.
과테말라, 덴버, 예.
미국 덴버. 네, 크로아티아 좀 있으면 갑니다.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 아, 두바이,
두바이 갑니다. 두바이. 네, 엊그저께 그 삿포로 갔다 왔습니다. 네.
삿포로.
그러면 이 대부분의 외국 사람들이 비계를 잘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
비계가 맛있는데?
그, 그, 입맛이 좀 안 좋은가 봐. 근데 우리나라는 유독 삼겹의 칠십 퍼센트를 대한민국 사람이 먹습니다.
어, 아,
아, 제가 그래서 이걸 연구했습니다. 이렇게 아주 깊이, 아주 심도 있게 연구해봤더니, 아, 이게 일제강점기로 넘어갑니다.
아, 삼겹살이, 아, 일제강점기하고 연관 있는 것으로 역사적인 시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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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돼지를 잡아서 좋은 부위, 살코기 부위를 전부 일본 놈들이, 아, 그렇죠.
일본 놈들이 먹고, 일본 놈들이 살코기 먹고,
나머지 남은, 남은 비계를 우리가 먹게 된 겁니다.
남은 비계는 우리가 먹고, 아, 우리 조상님들 진짜 너무 불쌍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 그것을 우리가 이제 민족의 음식으로 만들어낸 거죠.
아, 한민족 정말 대단합니다. 파이팅 넘치는 정말 우리 한민족 자랑스럽습니다. 우리의 프라이드가 삼겹살을 전 세계적인 정말 음식으로 만들어낸 우리 정말 한국인들 화이팅이고요.
네, 네,
어, 이천십구 년도 대박 나십시오.
네.
돼지고기 오빠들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삼겹살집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오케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아, 그럼 돼지고기 먹으면 되겠네요.
네네.
돼지고기를 근데 몇 킬로나 먹어야 되지, 이게?
그럼
삼겹살?
어, 돼지고기를 몇 인분 드세요?
저 사 인분을 먹어야 돼요, 사 인분. 사 인분 먹어야 됩니다.
네 살을 주고 싶네. 사 인분에.
아, 이거 먹다가 멈추면 정말 삐집니다. 저 사 인분을 먹-, 먹을 때 먹어야 돼.
맞습니다.
우리, 우리는 먹기 위해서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세요. 계산. 사 인분. 얼마예요? 사 인분.
사 인분이 몇, 사 인분이 우선 키로수로 뭐 일 인분이 이제 백오십 그램이니까 사 인분 하게 육백 그램 되겠고, 육백 그램, 보통 요새 뭐 한 일 인분에 식당 가면 만 삼천 원 하니까 뭐 사 인분 먹으면 한 오만 원 되겠네요.
네. 네. 어, 네. 어, 네.
한 오만 원. 한 오만 원이면 미세먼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만 원에 괜찮네.
오만 원이면!
오만 원. 그러면 사 인 가족이 먹는데?
아, 같이 먹어야 되는구나. 전 저만 먹을 줄 알, 아, 난 나만 처먹을 줄 알았던데, 아, 우리 식구들도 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십만 원이네.
그렇죠. 너만 처먹는 것이 아니죠. 그것이 아니죠. 그러면 이십. 그럼 한 상에 이십만 원이면, 아, 공기가 지금, 아, 초잖아.
어,
초. 초를 쳐서 매일 먹으면 한 달에 얼마예요? 얼마?
육백만 원이네.
아, 돼지고기 서민.
부럽습니다. 육백만 원치 삼겹살을 먹을 수 있는 당신 정말 부럽습니다.
이거 돼지고기가 서민 음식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거 육백만 원 주고 지금 이거 매달 육백만 원, 지금 초미세, 초초미세먼지에서는 육백만 원 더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한 가족이 모였어요. 나 육백만 원 사 인 가족 모이고, 언니네 집 사 인 가족 모이고, 그리고 할머니 오시고 할아버지 오시고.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거 한 상이 어떻게 돼? 일, 한 달에 어떻게 돼, 이게?
소고기 먹어야겠는데요?
아, 이거 안 됩니다.
<laughs> 소고기 먹어야겠는데.
이것도 안 됩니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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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되면 소고기 먹어야겠는데?
이거 어렵습니다.
예.
아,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보면, 제가 이렇게 좀 많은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아, 생각이 많으시죠?
방, 방독면 어떻습니까? 방독면.
방독면, 아, 느낌 있는데, 방독, 방독면 쓰고 다니면 안전하니까!
네, 방독면. 그렇죠, 그렇죠.
아, 나는 소중하니까! 아, 방독면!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제가 의무경찰 출신이어가지고 제가 방독면 써봤거든요.
네. 그러냐? 아, 써봤어.
방, 아, 방독면 써봤는데, 아, 방독면 쓰면 일상생활이 안 됩니다. 일상생활이.
더워?
아, 이제 숨이 차, 숨이. 막 걸어다니면 숨 차고, 어, 방독면 있으면 또 이따 막 입김 나오니까 앞이 뿌얘가지고 이렇게 안 보입니다.
숨이 차.
이렇게 안 보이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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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바쌤 어디 있어?
아, 지금도 앞이 뿌여서 안 보여요, 밖에. 방독면 안 써도 뿌엽니다.
정바쌤 어디 있어?
정, 정바성 뭐 그냥 지금 현재 방독면 안 써서 뿌여요, 안 써도.
<laughs>
그럼 이건 생활하기 어렵고, 또 이게 사실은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면, 아, 방독면을 쓰게 되면 자영업이 어렵게 되겠네요.
아,
특히 뷰티 산업, 뷰티 산업, 뷰티 산업.
그 방독면을 쓰는데, 아, 화장을, 화장을 안 해버리니까, 그걸 방독면 썼는데 화장을 다 가리고 있는데, 아, 좋습니다.
그렇죠. 화장을 뭐하러 다니고 쓰면 되는 거. 그렇죠. 그렇죠.
여자분들 이제 화장 안 하셔도 됩니다. 전부 방독면 쓰고 다니게 됩니다.
그렇죠. 그럼 방독면에 저는 김혜수 좋아하니까 김혜수 방독면을 쓰고 이 몸이 돌아다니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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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겠네요.
방독면, 아. 아, 아, 볼륨 있는, 아.
괜찮아. 어, 괜찮아요. 근데 자영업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핑크 색깔? 핑크빛.
자영업은?
아, 자영, 어, 내 친구도 화장품 가게 하는데, 아, 이거, 이거 안 팔려버리겠네.
아, 어렵습니다.
아, 자영업.
그리고 한류 때문에 많은 지금 화장품이 수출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방독면 굉장히 어렵네요.
예, 대안으로서의 방독면은 정말 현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정말 그 불경기 자영업의 어떤 그런 현실을, 어, 정말 초래할 수 있는 아주, 어, 좀 위험한 대안으로, 어, 분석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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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우리 정과 선생님께서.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 말고 또 해결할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 아, 뭐가 있을까요?
아, 그, 밖을 안 나가면 됩니다. 밖을 안 나가면 집안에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밖에 나가봤자 돈만 씁니다. 돈만. 아, 집에 있으면 되겠네, 그냥. 집에 있으면 되잖아요. 그럼 집에 있으면 좋은 공기, 좋은 공기 마시고, 그렇잖아요.
아, 진짜 정말, 아, 정말 진짜 집에 있으면 좋은 공기입니까?
아, 아 좋은 공기죠. 집에 있으면 뭐 미세먼지가 안 들어오는데.
아, 진짜 이렇게 무식한 사람들하고 지금 방송을 해야 됩니다.
전 집에만 있습니다.
이렇게 무식한 사람, 밖에 있는 공기보다 실내 공기가 훨씬 더 더럽습니다. 추적 더럽습니다. 초, 초, 초 더럽습니다.
실내.
더러워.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아니, 먼지가 어디 있다고 그래요? 지금 먼지가 어디 있어요, 먼지가?
아, 최근에 또 지금 최근에 보셨습니까? 침대 잘못하면 뭐 돈 나오잖아, 돈. 침대 잘못 놓으면 돈 나오는 거 모르니까 이번에 아파트에서도 뭐 잘못해가지고 돈 나오잖아.
돈 나와요?
나 돈이라고, 나 돈.
아, 돈 나와요?
네.
아, 그럼 이제 일할 필요 없겠네. 침대만 누워있으면 됩니다. 그럼 돈이 나온답니다.
그렇습니다.
돈!
아,
돈! 와, 이거 진짜 우리 와이프가 들으면 정말 좋아하겠는데. 누워만 있으면 되는데.
누워만 있으면 돈 나옵니다.
<laughs> 앞으로 이제, 아, 아 진짜 가르쳐줘야지, 이런 것을.
그리고 네, 지붕도 잘못 깔면 돈 나오고요. 시멘트도 잘못 깔면 돈 나옵니다.
아, 그래요? 근데 무슨 돈이 나오죠? 만 원권인가요?
네, 그, 그냥 폐로 확 죽여버리는 돈이 나옵니다.
오만 원권인가요?
폐로 확 죽여버리는 돈이.
폐를 죽여버려, 돈이, 돈이 죽여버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도 한번 찍어봐야 됩니다.
어,
지금 성격 더러운 사람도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이 라돈이라는 물질도 나오게 되고, 예.
아, 라돈. 진짜 돈이 아니었구나. <laughs> 진짜 돈이 아니네.
실내에는, 아, 실내에는 굉장히 밖에보다 더 많은 안 좋은 먼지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폐로 직접적으로 주는 거 굉장히 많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폐 보호해야 됩니다. 우리가 청정기 얘기도 많이 나오고 공기 얘기도 많이 나오지만 정말 인간이 가장 세계에서 정말 잘 만든 청정기를 갖고 다닙니다. 인간이.
제가요? 제가 청정기를 갖고 다닌다고요?
네가 갖고 다닌다고 네가.
어디 있어요? 어디? 내가 청정기가 어디 있어?
폐입니다. 폐!
아, 폐. 아, 폐가.
폐, 폐. 우리가 인공지능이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숨을 쉬면 그냥 자동으로 그냥 청정이 돼버립니다.
아. 아.
자동 청정.
아, 이걸 다 해결됐네요. 그럼 폐가 다 해줄 건데 미세먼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폐가 다 걸러줍니다.
그런데 이런 초미세먼지는 폐로 확 박혀가지고 그냥 폐로 확 죽여버려서 문제인 겁니다.
박혀요?
박혀, 그냥 박혀. 거기만 박힌 게 아니라 거기에다가 요즘에는 모공에 바로 침투.
먼지가? 먼지가 뚫고 들어온다고요?
네가 무엇을 알겠어. 아, 진짜.
아, 오, 신기하네. 아, 진짜 신기하네. 아, 이게 무슨 뭐 먼지가 뭐 바늘도 아니고, 이야, 오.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폐가 여기도 뚫고 여기도 뚫고 다 뚫습니다.
아.
다 뚫어.
근데 뭐 먼지가 몸에 좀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뭐, 아니, 뭐 건강한데 먼지가 좀 들어왔다고 해서.
어, 어, 곧 죽습니다.
먼지 때문에 죽어요?
곧 죽습니다. 곧 죽습니다.
먼지 때문에?
곧 죽습니다.
진짜? 아, 먼지 때문에? 아,
네가 어떻게 이 심오한 것까지 알겠습니까만은 곧 죽습니다.
아, 아, 먼, 아, 아, 그래서 맨날 미세먼지 그 정부에서 막 문자 보내고 그러는구나.
곧 죽습니다. 숨 쉬다가 죽게 생겼습니다. 숨 쉬다가 죽게 생겼어. 아, 맞습니다. 시끄러워서 못 살겠습니다.
어, 예, 날마다 막 딸깍딸깍 오고 뭐 이게, 아, 그, 죽어서 그러는구나.
날마다 삑삑삑삑삑삑. 네.
<laughs> 죽었어.
그렇습니다. 아직 그래도 인구 문제가 지금 굉장히 우리나라가 심각합니다. 인구 절벽이 와 있습니다. 애들을 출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있는 사람까지 죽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나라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아,
그래서 정말 우리가 심도 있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게 좀 더 나가다 보면 아까 돼지고기 안 되고 방독면 안 되고 어, 방독면 안 돼요.
예, 돼지고기, 방독면.
예, 다 안 되고 자영업이 어려움 때문에 안 되고, 그러면 우리가 가야 될 게 사실은 또 공기청정기 시장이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아, 피피엘을 받고 있긴 하지만 또 우리나라가 이게 아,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공기청정기 시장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팔리고 있지만 사실은 공기청정기 관할 법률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법이 없어요? 대한민국이 법치국가인데, 대한민국이 법치국가인데 법이 없어?
네. 네가 아직 잘 모르구나. <laughs> 아, 네가 아직 잘 몰라.
<laughs>
우리나라를 잘 몰라.
아, 나 우리나라가 어, 엄청 좋은 나라인데. 아, 우리나라 좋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 대고 돼지고기를 제일 많이 먹는 나라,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아,
그 노인이 빈곤율이 가장 높은 나라, 교통사고 제일 많은 나라, 이런 부정적인 얘기만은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노인이 빈곤해요?
아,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그런 거 그런 거 굉장히 힘듭니다. 제가 지금 노인이 돼가고 있는 상태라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laughs> 저도 노인 될 건데.
아, 그런 얘기는 우리가 다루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예.
아주 어렵습니다. 지금 공기청정기를 여러분 진짜 저 전문가에게 물어보시면 공기청정기 고르고 싶다 그러면
공기청정기를 골라야 돼요? 나 그냥 렌탈할 건데. 그냥 렌탈할 거예요. 자, 전화 걸어서 저 렌탈하십시오. 공기청정기를 렌탈하면 됩니다. 쌉니다. 쌉니다.
정말 여러분 제가 어, 욕을 잘 하는 사람이 욕을 잘 하는 사람이 아니지만 이런 이, 이, 아 정말 아,
정수기도 렌탈해서 쓰고 있습니다. <laughs> 왜 렌탈하는 게 뭐 어때서? 그렇잖아. 한 달에 뭐 만 원, 이만 원이면 끝나는데.
아 이런 문제를 제가 아주 전문가 입장에서 한마디만 해두고 싶습니다. 여러분 공기청정기 고르실 때 씨에이디알 수치를 반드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씨에이디알.
씨에이디알이요?
아, 이게 국제규격입니다. 국제규격. 그래서 인체에
뭐 K마크도 아닌데, K마크도 아닌데.
이런 씨에이디알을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더 이상 가시면 안 되고요. 그냥 씨에이디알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공기청정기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공간 안에도 정말 아버, 아버지란다.
아,
그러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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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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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정말 아, 여러분 이 안에도 어, 피피엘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laughs> 교회를 너무 열심히 다니셔. <laughs>
여러분 간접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중에서 이렇게 찾아보셔서 어, 한번 저희한테 연락 주셔도 됩니다. 저희가 선물 드립니다. 선물 드립니다.
자, 간접 피피엘 전문 방송 사소한 고민 방송 채널 파이팅 티비, 여러분 속에 간접 피피엘이 숨어 있습니다. 이 속에 자, 오늘의 결론은 씨에이디알이 예, 적혀있는 씨에이디알이 있는 공기청정기를 꼭 물어보셔서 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결론을 주시기 바랍니다. 결론! 오늘 공기청정 그게 아니고 미세먼지를 돼지고기로 몇 킬로를 처먹어야 되는지를 그 이야기를 해주란 얘기예요. 그 이야기를.
수, 숫자 약한데. <laughs> 자, 미세먼지 대구광역시에서 보내주신 주부분 미세먼지 하시기 위해서는 돼지고기를 이 점 사 킬로그램을 삼겹살 드셔야 되고, 이런 가격으로 환산을 했을 때, 어, 한 달에 육백만 원 형에서 어, 가정이 파탄나는 그런 결과가 되고요.
그러니까 한 달에 육백만 원!
방독면 대안 해봤지만 방독면을 하게 되는 경우에 화장품 업계가 급격하게 위축이 되어서 결국에 자영업이 도산하게 되는, 어, 한국 경제에 큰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 결론은 씨에이디알 맞아요?
네, 높은 거 이런 씨, 자꾸 잊어버리면 어떻게 이런 자꾸 잊어버려.
C, 아, 이런 C, 아, 뭐 국제,
자꾸 잊어버리면 어떻게 국제규격 이런 씨에이디알로 좀
아니, 아니 무슨 국제규격이 이래. 막 욕하고, 국제규격이.
국제규격 국제규격 규격 이런 씨에이디알을 높으면 높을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안 좋다?
아, 이런, 씨.
좋다면서요.
그래, 좋다.
이런 씨에이디알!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 멘트 한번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파이팅 넘치는 파이팅 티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세요. 삼겹살 옆에서 눌러주시고 씨에이디알을 아는 사람도 눌러주시고 꾹꾹 눌러 눌러주세요.
이런 씨에이디알
파이팅!
파이팅!